예, 다음 소식입니다. 아, 잘 못하겠네.
뭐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, 아, 아, 잠시만요. 김하은 아나운서 한번 요거, 아, 잘하잖아요. 한번 보여주세요, 이거.
오.
아,
아, 역시 아나운서.
아니 뭐 고양이 하악질인 줄 알았어요.
완전, 완전 나비족입니다, 지금.
I see you.
예, I see you. 영화 아바타, 이 나비족을 저희가 지금 따라해 봤는데요.
네.
저희보다 더 그럴듯하게 아바타 등장인물을 흉내를 내서 화제를 모은 사람이 있습니다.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자, 지금 보십니다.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는데요. 멍든 거 아니죠. 온몸이 <laughs> 시푸르뎅뎅. 이제 아바타 그 특유의 무늬까지 잊지 않고 그려 넣었습니다.
와.
언뜻 보기엔 한번 삶았나 한번 튀겼나 싶은데 영화 아바타에 등장하는 나비족 모습 그대로입니다.
아니 근데 오토바이 안 타고 다니잖아요, 영화에서는. <laughs>
<laughs> 용 타고 다니는데 용은 없어요. 저 이분의 정체는 라오스의 한 영화관 직원입니다.
아니 근데 비슷하게, 아니 느낌은 알겠는데, 아니 너무 이상하잖아요.
예, 이 초저가로 직접 꾸몄다고 하니까 사실 완성도는 조금 너그럽게 귀엽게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영화 아바타투의 개봉을 앞두고 홍보를 위해서 정성껏 이 나비족처럼 꾸미고 나선 건데요. 도심을 돌면서 다양한 포즈로 홍보 사진을 찍고요. 몰려든 주민 <laughs> 여러분들과 기념 촬영을 하면서 아바타 보러 오라고 열심히 이렇게 또 팬 서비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저 정도면은 여태 아바타에 관심 없던 사람도 흥미가 생길 것 같은, 저는 왠지 화살촉도 생각이 납니다.
아, 저는, 저는 좀 무서워요, <laughs> 솔직히. 네.
<laughs> 예, 이 실제 이 폭발적인 인기에 힘입어서 예정된 홍보 일정을 늘렸을 정도라는데요.
<laughs> 인기가 많아요?
엄청 많습니다. 아, 벌써 세계적으로 무려 삼억 명의 관객을 모은 영화 아바타 물의 길.
어,
만약 라오스에서도 흥행 열풍을 이어간다면 다 이 직원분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.
네, 아바타 투가 국내에서도 벌써 삼백만 관객을 동원했다는 소식이 들어왔는데
어, 많구나.
네.
영화사에서 저렇게 열심히 일한 직원 좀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.